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대국민 담화에서 자진 사퇴를 거부하고 끝까지 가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맞서 한동훈 당대표는 탄핵 찬성으로 돌아서며 친한계 의원들도 잇따라 탄핵 찬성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강원 출신 국민의힘 의원들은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고 끌어내리기 위해 퇴진과 탄핵 선동을 멈.
비상계엄 선포 사태 이후 네 번째 대국민 담화를 발표한 윤석열 대통령. 지금 야당의 탄핵 선동은 광란의 칼춤, 대선 결과 불복이라는 원색적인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지난달 사십 일에는 사십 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조
그러면서 비상계엄 선포는 국가 기능을 정상화하기 위한 조치였다며 퇴진을 거부했습니다.
저를 탄핵하든 수사하든 저는 이에 당당히 맞설 것입니다.
처음부터 역시 어, 그런 생각으로 일해왔는데요.
하지만 탄핵 시계는 빨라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는 즉각적인 대통령 직무정지가 필요하다며 기존 입장을 바꿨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 진짜 책임감이 자, 대... 말씀하실 분 있으신가요? 저 거기
직무정지의 유효한 방식은 단 하나뿐이라며 사실상 대통령 탄핵, 찬성 입장을 밝힌 겁니다.
고맙습니다. 대통령의 직무를 조속히 합법적으로 정지시키는데 우리 당이 나서야 한다는 말씀을 당대표로서 드립니다.
강원 국회의원들의 선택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친한계로 분류되는 춘천 출신 진종오 의원은 탄핵 찬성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를 잘 극복하고 다시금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결단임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한동훈 대표 비서실장인 원주갑 지역구 박정하 의원도 탄핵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원조 윤핵관인 권성동과 이철규, 친윤계 유상범 의원은 기존 탄핵 반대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의원총회에서 의원들과 한마디 상의를 하고 그러한 결정을 하시든 또는 발표를 하시든 하는 것이 민주적 절차에 맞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선의 한기호 국회의원은 아직까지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이번 주 토요일로 예정된 가운데 강원 국회의원 여덟 명의 선택에 도민들의 눈과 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